어, 뭐야, 언니 왜 보상이 많아?
깨서 많이 깨. 오, 32.
나는 거기 어썸팩에서 무제한 떴었는데.
과연 갓선팩에서 뭐가 나올까?
제발 망해라, 망해라, 진짜.
과연 제발 케빈! 잠깐만, 케빈, 잠깐만.
제발 망해라, 제발 망해라, 제발 망해라.
나 한 번만 이거 해보자.
아, 제발 망해라, 제발 망해라, 제발 망해라. 아, 제발 망해라.
제발 케빈이 나왔으면은 빌고.
이겼다.
제발. 와!
야, 구라까지 마.
우와!
언니, 주작하면 안 돼.
와, 씨!
언니, 아, 아, 개 아파. 퇴근슬 기가 끼었어, 방금.
우와!
언니, 주작 나쁜 거야.
케빈!
왜 케빈이야?
와, 미친!
안 좋은 거 또 써도 됐었잖아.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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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